남자친구 보물상자 열어버렸습니다. 라는 제목이네요. 좀 심각한 내용인 것 같은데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친구가 잠들었을 때 핸드폰을 보다가 친구들이랑 자기가 잤던 여자들 사진 및 영상을 공유하고 같이 쓰리썸 하자는 이야기와 다른 여자들 릴스를 보내며 온갖 19금 드립을 나눈 것을 찾아냈습니다. 소름이 끼쳐 저는 바로 그것들을 캡처해서 제 폰으로 보냈고 남자친구에게 저한테 사과하라고 하였고 그 친구들에게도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말하겠다고 하였습니다. 그랬더니 저를 고소하겠다고 합니다. 절 고소해도 됩니다. 전 이런 나쁜 사람들은 세상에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 여자들에게도 알리고 싶어요. 다만 이랬을 때 제가 감당해야 하는 부분을 알고 싶고 남자친구와 그 친구들이 받게 될 처벌이 궁금합니다. 영상 보낸 기록과 영상 온갖 드립들 모두 제 핸드폰에 증거로 남아있습니다. 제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변호사분이 등판해야 될 것 같네요. 좀 심각한 내용이긴 한데 댓글 보도록 할게요. 경찰이 왜 이런 반응이야? 정말 싫어. 경찰이 글 썼나 보네요. 자, 통매음으로 검찰에 신고하고 공익 목적 제보를 갖춰야 합니다. 진짜 저런 인간들은 공익 목적이라도 매장시킬 거예요. 제 말은 어설프게 감정 넣으면 역풍 맞을 수도 있고 공익보다는 사익, 복수의 목적이 있다고 보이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객관적 사실만 적시하는 걸로 충분히 잡혀갈 겁니다. 공유 대상에 본인이 포함이면 고소를 쓴 이가 해야 하지 않니? 고소드립, 이거 서로 고소하면 남친만 좆되는 건데 인생 어떻게 살았는지 알만하네. 쉽게 생각해서 승리나 정주영이 한국폰 걸린 후에 빡친다고 상대 고소하는 거랑 똑같음. 그러네요. 사진 영상 공유는 빨리 신고해서 포렌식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니냐? 안 그럼 폰 새로 사고 기존 폰을 잃어버렸다고 할 듯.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, 형법상 불법 침입, 이 정도? 남친은 성범죄인데, 그쵸? 맞고소하면 남친 쪽 데미지가 더 클 가능성이 훨씬 높고 무엇보다도 성적으로 문란한 저런 사회 쓰레기들은 제발 신고해서 수치심 플러스 형량 세게 나올 수 있도록 꼭 처벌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너무 혐오스럽고 경멸스러운 인간 유형이에요.
진흙탕 싸움 될 듯 남친에서. 질문하신 취지에 따라 답변을 드리면 비밀 침해죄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. 변호사. 남자 쪽은 찍은 영상에 따라 죄명이 다양해질 수 있어요. 그쵸? 지금 여기서 보면은 비밀 침해죄가 문제될 수 있다고 하네요. 변호사님 등판했습니다. 쓰니 진짜 대화보고 손 떨렸겠다. 사과도 안 하고 고소한다는 쓰레기 잘 걸렸다고 생각해. X들 사진 영상이 몰카라며 콧방 먹이자. 성범죄자 새끼는 꼭 제대로 신고해서 처벌받게 해야 합니다. 잠들었을 때 몰래 핸드폰을 보는 본인 행동은 잘못이 없다 생각하시는 거죠? 쎄 했나 보지 뭐. 나도 전에 여친 잘 때 새벽에 전화와서 까고 쭉 다 봤더니 양다리였음. 심지어 전화 온 사람은 다른 사람. one night 하고 다니고 장난 아니었음. <laughs> 조상신이 구한 거지. 근데 미안한데 보물상자 아니고 판도라 상자. 진짜 너무 싫다. 남친도 잘못 안 했다는 게 아니고 만약에 잘못한 게 없었으면 그냥 몰래 보고 끝냈겠네. 진짜 역겨워. 얼마나 신뢰 못하고 얼마나 자존감 없었으면 저랬을까. 폰 몰래 본 거에만 딴지 거는 족속들. 나중에 본인들 아내가 본인 가지고 온갖 성희롱하고 단톡방에서 전남친들 사진 영상 돌려가며 난교하자고 별 음담패설을 짓거려도 모르고 지나가쇼. 고소도 안 일어나고 그게 여러모로 평화롭잖아. 무슨 명목으로 고소를 한다는 거지? 명목, 그렇게 여기 보면 좀 그러네요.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나요? 네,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긴 할 것 같네요.